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. 예, 오늘은 10월 21일 화요일입니다. 예, 온도가 많이 떨어져 가지고, 예, 이제 수확철이 지금 굉장히 바쁜데, 오늘은 사벌 국면에 동과를 몇 포기 심어 놨었는데, 동과를 이제 설이 오기 전에 수확을 할까 싶어가 와 보니까 엄청 큰 것들이 진짜 많이 보이네요. 예. 차마 들 수도 없을 정도로 무거운 것들이 있는데, 저기 보이는 것들이 전부 동과인데, 옆에 보이는 저거는 한 50kg 이상 나가겠는데 저 오늘 못 들어 올릴 것 같은데, 수확하려면. 이게 아유, 이걸 내가 혼자서 이게 무슨 재주로 수확을 하죠? 이거는 50kg가 넘어 나갈 것 같은데 어마어마합니다. 예. 그리고 뭐 작은 것들도 이제 막 달려 가지고 있고, 썩은 것도 있고, 그런데 이것도 벌레 많이 먹어 가지고 포기했던 열매마가 이렇게 조롱조롱 많이 달려 있네요. 예. 전에 막 벌레 먹었던 것들을 이제 다 따버렸는데 이제 막 달리는데, 예. 이런 것들 이제 그때 벌레 먹어 가지고 놔뒀더만 엄청나게 커졌네. 그리고 많이 달렸어요. 다시 달렸는 것들이 조롱조롱조롱 달려있네요. 이것도 수확을 해야 되고, 차요테도 수확해야 되고, 정말 바쁘네요. 아, 그나저나 저 동과를 어떻게 수확을 하지? 저렇게 큰 거를 어디 뭐 팔 데도 없으면서. 와, 이건 진짜 너무 큰데. 뭐 그런 것들이 지금 허옇게 분이 피고 있어요. 이것도 40kg 넘어가겠는데. 예. 뭐 어린 것들도 이제 막 달려 있고. 어허. 아이고, 이거 뭐 크기가 장난이 아닌데. 우와, 여기도 뭐 어마어마하게 큰 거 하나 있네. 저기도. 이거 오늘 수확을 내가 할 수 있겠나, 이거 혼자서. 와, 정말 동과 대단합니다. 풀밭에 대충 심어 놨는 게 막 이렇게까지 막 달리네. 안 무너지는 게 신기할 뿐이네. 열매마가 생각보다 많이 달려 있네요.
완전 포기했는 열매마가 오, 새로 달려가지고 엄청 또 작게 달린 것들도 많고, 요전 앞서는 벌레가 많아가지고 다 망했는데 다시 이렇게 많이 달렸네요. 이것도 수확, <gasps> 이건 뭐야? 이거는 뭐 한 개만 해도 1kg가 훨씬 넘어가겠는데, 이거는. 와, 이거 뭐 자연은 참 알아서 크네요. 알아서. 와, 많이 달렸다. 이것도 사람들 데리고 또 하러 와야 되겠는데. 아유, 뭐 땅이 좋게. 여기는 유기농 인정받은 땅입니다. 오호, 생각보다 열매마가 많이 달려 있는데, 어우, 주렁주렁 달려 있는데요, 지금. 아, 그나저나 동과를 빨리 수확을 해가 가야 되겠는데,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동과 수확해 가지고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려 했는데 제대로 드러낼지 의문입니다. 아무튼 동과 이거 참 신기한 작물인 것 같아요. 한 100kg까지도 큰다 하던데 이거는 50kg도 넘어갈 것 같은데. 예, 아무튼 오늘은 동과 수확하러 나왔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이 동과 그처럼 대박 나십시오. 엄청나게 큽니다. 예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